웅이수야 누구야? 빨리 말해. 짱이 너지? 네가 어? 이 누나 내가라고 하고 있어? 이놈의 짱이가 비 오는 날 진짜 한번 진짜로 걔 털려봐야 정신을 차리겠네. 너 비 오는 날 날고지 나랑 한번 하자. 너 내가 어디 사는지 알아. 우리 오기한테 물어보면은 내 너 어디 사는지 아니까 너 비 오는 날만 잡아서 너는 비 오는 날 어? 먼지나게 한번 털려봐 이 새끼. 키 짱이 이 할머니 확 이러고 있네. 이 쥐코만한 게 진짜 피에 새도 안 마른 게 어, 아니 아니 머리에 피도 안 마른 게 패겠다. 패겠어? 일단은 웅이 아버지 수염 그리라고. 저는 저것도 문제가 있네. 너 수염 패티시지? 너 아, 아 그때는 비오는 날은 관절이 저절로 아프기는 해요. 그래도 저놈의 저거는 팰 힘은 있어요. 이 나이에 지금 뭐하는 짓이냐. 이 나이에 내가 다시는 출연하나 봐라 진짜. 이 나이.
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. 알림 설정은 알아서 하기.